오늘 소개드릴 책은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 중 1편입니다. 잭 캔필드, 마크 빅터 한센 지음, 류시아 옮김, 출판사 1회에서 나온 책입니다. 1976년 발간된 이 책은 20세기 가장 많이 읽힌 책이라고 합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의 소중한 가치를 증명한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는 세상을 향해 따뜻한 마음을 열게 하는 소소하지만 잔잔한 감동과 삶의 지혜를 전해주는 이야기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류시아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을 위해 이 책을 번역했습니다. 내일 태양이 뜰 텐데 비가 올 거라고 걱정하는 당신에게, 행복과 불행의 양이 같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아직 슬픔에 젖어 있는 당신에게, 늙기도 전에 꿈을 내던지려고 하는 당신에게, 또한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는 진리를 아직 외면하고 있는 당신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당신은 상처받기를 두려워할 만큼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당신의 눈은 별을 바라보지 못할 만큼 시력이 나쁘지도 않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일은 단 한 가지, 마음을 바꾸는 일입니다. 마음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옛 노트에 적어보는 일입니다. 한쪽 문이 닫히면 언제나 다른 쪽 문이 열리지요. 문이 닫혔다고 절망하는 당신에게, 다른 쪽 문을 찾아보기를 두려워하는 당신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당신이 삶을 창조합니다. 다른 누구도 당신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럼 몇 가지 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들에 대하여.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먼저 아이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집은 나중에 세우리라. 아이와 함께 손가락 그림을 더 많이 그리고 손가락으로 명령하는 일은 덜 하리라. 아이를 바로잡으려고 덜 노력하고 아이와 하나가 되려고 더 많이 노력하리라. 시계에서 눈을 떼고 눈으로 아이를 더 많이 바라보리라. 만일 내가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더 많이 아는데 관심 갖지 않고 더 많이 관심 갖는 법을 배우리라. 자전거도 더 많이 타고 연도 더 많이 날리리라. 들판을 더 많이 뛰어다니고 별들을 더 오래 바라보리라.
더 많이 껴안고 더 적게 다투리라. 도토리 속의 떡갈나무를 더 자주 보리라. 덜 단호하고 더 많이 긍정하리라. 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사랑의 힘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리라. 다이아나 루먼스의 글이었습니다. 우리는 꽃이 아니라 아이를 키우고 있다. 옆집에 사는 데이빗은 5살과 7살짜리 아이를 키우고 있다. 하루는 그가 앞마당에서 7살 먹은 아들 켈리에게 잔디 깎는 기계 사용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었다. 잔디밭 끝에 이르러 어떻게 기계를 돌려 세우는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의 아내 잔이 뭔가를 물어보려고 그를 소리쳐 불렀다. 데이빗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고개를 잠시 돌린 사이에 어린 켈리는 잔디 깎는 기계를 들고 잔디밭 옆에 있는 화단으로 곧장 질주해버렸다. 그 결과 화단에는 50cm 폭으로 시원하게 길이 나버렸다. 고개를 돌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본 데이빗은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었다. 데이빗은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 그 화단을 가꾸어 왔으며 이웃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아온 터였다. 그의 아들을 향해 소리를 내지르려는 순간 재빨리 잔이 달려와 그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여보, 잊지 말아요. 우린 꽃을 키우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잔의 그 말을 들으면서 나는 자식을 가진 모든 부모들에게 가장 우선적인 사항이 무엇이어야 하는가를 깨달았다. 아이들의 자존심은 그들이 부수거나 망가뜨린 그 어떤 물건보다도 중요하다. 야구공에 박살난 유리창, 부주의해서 쓰러뜨린 램프, 부엌 바닥에 떨어진 접시 등은 이미 깨졌다. 꽃들도 이미 죽었다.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다 아이들의 마음까지 다치게 하며 그들의 생동감마저 깨뜨려서야 되겠는가. 이처럼 아이의 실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의 자존감입니다. 죽음에 관하여. 마지막 작별 인사. 오늘 우리는 20살 된 아들을 묻고 왔습니다. 그 애는 금요일 밤에 오토바이 사고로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그 애를 보았을 때 그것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았다면, 그것을 알았더라면 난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참, 난 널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자랑스러워. 난 시간을 갖고 그 애가 주위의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가져다 준 즐거움을 얘기했을 겁니다.
난 내 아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들을 다시는 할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당신들, 다른 부모들은 기회가 있습니다. 당신의 자식에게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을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하십시오. 그것이 마지막 대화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런 글이 있습니다. 죽음은 하나의 도전이다. 그것은 우리에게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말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지금 당장 서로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라고 가르친다. 이상 소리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